안녕하세요, uncle jun입니다. 오늘은 준아저씨와 함께 미니블럭 만들기 그 79번째 시간으로 미리 제가 녹색 색깔 공을 열어놔 봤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조립도를 봐서 확인을 해보니까 뭔가 파란색의 그런 어떤 전투 상황에서 공격할 수 있는 공격용 전투 지프 차량이 오늘 미니 블록으로 만들어 볼 이런 내용입니다. 피스는 24개이고요. 6단계까지 조립을 하면 완성이 되는 그런 미니 블럭인데요. 오늘은 uncle jun과 함께 이렇게 파란색 전투 지프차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Uncle Jun's Tech and Art TV를 시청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파란색 전투 지프차 1번부터 조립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조립 진행하기 전에 부품을 한번 확인해 보죠. 빨간색 부품도 보이고 파란색 부품들도 보이네요. 전투 차량이기 때문에 바퀴가 일단은 있겠죠. 4개 바퀴 축도 보이고 안테나도 있습니다. 전투 차량이 통신도 하죠. 보통 차량에는 장교나 부사관들이 타게 되는데요. 그런 서로의 통신을 하기 위한 안테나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지프 공격용이니까 공격을 하기 위한 무기도 차량 위에 달려 있을 것입니다. 이 무기 종류에는 기관총도 될 수 있을 거고, 아니면 무반동총, 이런 로켓, 그런 것들이 무기로 달려질 수 있을 것입니다. 전쟁이 아직 종결이 안 된 그런 것도 많이 있죠.
전쟁, 예. 세상에, 예, 지구에 수많은 전쟁 지역이 있습니다. 예. 그 지역들 하루빨리 평화의 그런 시기가 오기를 기원해 봅니다. 예. 1번 조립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조립은 파란색, 예, 샤시 부품이 있습니다. 도트 8개짜리고요. 빨간색 범퍼 부품, 그래서 파란색 또 도트 2개짜리 부품도 필요하네요. 그럼 휠, 예, 바퀴를 달게 될 휠 축 부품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준비하면 1번 조립 준비가 끝나게 됩니다. 색깔이 아주 빨간색과 파란색이 아주 대비되어 눈이 확 띄네요. 1번 조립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앞 범퍼를 끼우고 그 뒤에 도트 2개짜리 부품을 또 끼워줍니다. 휠 부품을 또 2개 끼워주게 되겠습니다. 휠 축이죠. 예. 바퀴가 4개인데 4개가 달릴 겁니다. 이렇게 하면 1번 조립이 끝났습니다. 참 심플하죠. 2번 조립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번 조립은 뭔가 또 등불 부품이죠. 예, 등불 부품. 제 이름으로는 등 같다고. 예. 안에 불을 켜면 그 구멍 뚫린 방향으로 빛이 새어 나오겠죠. 등불 부품을, 예, 여기 세 번째 줄에다가 조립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2번 조립이 아주 간단하게 끝납니다. 예, 그냥 여기 두 개 단 것밖에 없어요. 예, 등불 부품. 3번 조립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3번 조립은, 예, 앞쪽에 엔진룸을 다는 부분입니다. 예, 본네트죠, 본네트. 예, 본네트를 열면 아래에는 엔진이 들어있겠죠. 이렇게 본네트를 달아줍니다. 아주 uncle jun이 좋아하는 결합입니다. 이 빨간색과 파란색이 분리되어 있는 부품인데 위에서 이렇게 4개짜리 소켓 부품으로 뚜껑을 덮어줌으로써 튼튼하게 결합이 되어졌습니다. 아주 uncle jun이 좋아하는 결합입니다. 안정적인 결합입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손잡이 모양의, 손잡이가 달려있는 손잡이 모양의 그런 부품을 끼워줍니다. 아주 모양이 귀엽게 땡그랗게 나왔습니다. 튼튼하고 안정적인 결합을 가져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3번 조립이 끝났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uncle jun과 함께 미니블럭 만들기 그 79번째 시간으로 파란색 전투 지프차를 미니블록으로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Uncle Jun's Tech and Art TV 구독과 좋아요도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4번 조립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4번 조립. 아하, 4번 조립은 안테나와 윗 그 뚜껑을 덮는 그런 조립이네요. 일단 윗 뚜껑은 이렇게 평평한 지프차의 그 윗 뚜껑이죠. 여기 아래는 그 군인들이 탈 수 있는 공간이 있겠죠. 이렇게 4개가 또 분리되어 있는 도트 4개를 이렇게 하나로 결합해 줍니다. 아주 아주 깔끔하고 안정된 결합입니다. 아주 기분이 산뜻하고 좋아집니다. 결합이 되어졌습니다. 다음은 양쪽 이 도트, 구멍이 뚫린 도트죠. 구멍이 뚫린 도트에 안테나를 달아주면 되겠습니다. 안테나를 쉽게 끼워질지 한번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유격이 적절히 있기 때문에 잘 쉽게 끼워졌습니다. 나머지 하나도 끝까지 방심하지 않고 한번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턱이 있어요. 이 턱과 이 나머지 이 부품의 그런 사이 간격이 너무 좁으면 요 턱을 깎아줘야 돼요. 저번처럼 적당한 유격으로 잡아주고 있습니다. 그림처럼 위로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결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에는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까만색 부품이 들어 있습니다. 이쪽에 또 결합이 또 빡빡할 수가 있어요. 생각보다 잘 결합이 되네요. 느낌이 꼭 태권브이 색깔 느낌이 드네요. 태권브이도 이렇게 파란색, 빨간색 그런 색깔들이 많이 배색이 되어 있죠. 이렇게, 맞았다. 이렇게 결합이 되었습니다. 태권브이 앞 얼굴 모양 같기도 하고요. 어쨌든 안테나가 장착이 된 전투용 지프차입니다.
다음은 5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 손잡이 모양을 너무 이렇게 붙이면 안 되고 이렇게 좀 띄워주는 방향으로 결합을 하게 되어 있네요. 5번에는 이 전투 지프 차량에 무기를 달아주는 부분입니다. 무기를 달아주기 위해서는 빨간색 이렇게 봉을 끼울 수 있는 부품 두 개가 필요합니다. 이 봉에다가, 손잡이 봉에다가 결합을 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등불 부품이 또 있네요. 이렇게 부품 결합해서 뭔가 부분 부품을 만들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빨간색 부품과 파란색 부품을 두 개를 결합했습니다. 지금 그림상으로 제가 유추를 하는데요. 이렇게 부분 부품으로 공격용 무기 부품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 다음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생긴 걸 여기 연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무기 부품을 실제 무기 부품을 요 도트 하나짜리 부품에다 끼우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끼우면 이 부분 부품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건 축이 끼워질 부분이고요. 이쪽으로는 공격 시 탄환이 날아갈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결합하게 되면 딱 소리가 나네요. 이렇게 피치가 조정되면서 공격할 수 있는 공격용 무기가 장착이 되었습니다. 아주 거의 완성 단계에 왔습니다. 모양이 상당히 전투적인가요? 예.
이렇게 하면 5번 조립이 끝나게 됩니다. 모양이 상당히 귀엽습니다. 무기는 절대로 귀엽지 않지만 미니 블럭은 귀엽네요. 이런 구조를 가지는 그런 전투 장비들이 많이 있죠. 그냥 요걸 떼면 그냥 지프차지만 위에다가 기관총이나 이런 무반동총 또는 미사일 발사대 같은 걸 끼우면 이 차량에서 뭔가 공격을 할 수 있는 공격용 지프 차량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마지막 6번 조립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6번 조립은 이 바퀴가 움직임, 모빌리티를 가져가 주기 위해서 바퀴를 4개를 달아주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시행되고 있습니다. 바퀴가 아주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프차 바퀴 4개가 달리면 바퀴 구름에 의해서 차량이 이동이 되겠습니다. 아주 오늘은 심플하게 조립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한번 가까이서 살펴볼까요? 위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 옆, 앞, 뒤, 뒤에서 이 안테나 모양도 보이고, 발사할 수 있는, 탄환을 발사할 수 있는 무기도 보이고 있습니다. 밑에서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는 바퀴 4개가 보이네요. 앞쪽에는 빨간색 펑퍼 부품입니다. 이렇게 해서 uncle jun이 미니 블럭으로 파란색 전투 지프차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가지 전투 상황에서 이러한 차량들이 많이 사용되어지고 있는데요. 빠른 이동과 어떤 작전 차량으로서 이런 지프차가 많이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엉클준은 오늘 여기까지 조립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준아저씨와 함께 미니블럭 만들기, 오늘은 그 79번째 시간으로 파란색 전투 지프차를 미니블럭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Uncle Jun's Tech and Art TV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즐거운 시간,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엉클준이었습니다.